작업을 하다 보면 비닐이 불편할 때가 있죠? 이럴 때는 마스킹 테이프로 구역을 나눠 작업해보세요. 필요한 부분만 잘라서 작업하면 먼지가 달라붙는 것도 방지할 수 있답니다. 작업을 하다 보면 비지를 바꿔야 할 때가 있죠? 매번 바꾸기 번거로운데요. 여러 개의 비지 트레이를 활용해보세요. 트레이에 번호를 붙여준 후 번호에 맞는 비지를 각각 부어줍니다. 이렇게 작업하면 작업 시간을 효율적으로 줄일 수 있답니다. 플레이 어바웃에서는 세 가지의 비지펜 촉을 보내드려요. 작업 면적에 맞는 비지펜을 활용해보세요. 정리를 안하고 고체풀을 사용하다 보면 고체풀이 비지에 묻어나올 때가 있어요. 깔끔하게 핀셋으로 정리하면서 작업해보세요. 깔끔하죠? 작업하다 보면 고체풀이 부족할 때가 있죠? 고체풀 겉면 비닐을 벗겨내고 남은 고체풀을 뭉쳐보세요. 이렇게 재사용이 가능하답니다. 간혹 도안 한쪽이 허전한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윗줄과 동일한 비지로 한 줄을 추가해 작업해주세요. 허전한 모서리가 채워졌어요. 보석 십자수 꿀팁 1탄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2탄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